게임을 찾았습니다.
와, 이런 경우 되게 오랜만이다. 엔트리가 남아?
가자.
엔트리가 남는다고? 아, 진짜 오랜만이다. 야, 최선을 다해보겠지만. 아, 대박인데?
애들이야? 금방 끝나겠어.
아니, 애들이 엔트리 남겨준다고? 진짜 오랜만이긴 한데. 사이퍼도 오랜만이고. 어, 뭐야?
A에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우. 와우. 미쳤고. 나는 일단 하는 거 아무것도 없었고. 아, 뭐야? 아, 총 좀 쏘자. 어, 뭐야 얘는? 이건 좀 스트레스네. 안 되겠다. 혼자만 해. 혼자만 해. 혼자서 해. 어이, 뭐야? 아, 아니 나 진짜 말리는데 어떡하냐? <laughs> 안돼. 안돼. 이야. <laughs> 아니 근데 나 051 아, <laughs> 열받네. 잠시만 기다려봐. 생각을 해볼까? 아, 근데 뭔가 세팅이 바뀌어서, 아, 뭔가 세팅, 아 맞다. 내가 뭐 바꾼다 했었었지. 아, 확인해봐야 되겠다 이따가. 내가 뭔가 바꿨어. 아, 뭐야 얘는. 아, 뭐 이렇게 앉아서 나와. 아, 안돼. 아 근데 내가 너무 못한다. 아, 뭐야 얘는. 아, 나 진짜 열받네. 아, 이제는 어떻게 내가 오는 곳을 이렇게 정확히 찍는 거지? 와 씨. 아, 이거 나 근데 나 안 되는데 절대로. 아, 지금 봤을 때 아이 잘, 아 뭐지? 왜 안 되지 아무것도? 아, 나 씨. 화나네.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그냥 사이트 러쉬밖에 없는 것 같다.
아유 씨. 아 나 그냥 <laughs> 화나네 그냥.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나 지금 나도 망했어. <laughs> 나는 삐. <laughs> 아 화나네. 아 나 지금 아무것도 못하겠네. 아 이 지금 이게 지금 딱 슬럼프가 딱 그 느낌인가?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아무것도 안 되는.
공 내려가. 슈로 메인.
스파이크 설치.
아니 뭐야 이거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A 메인.
아이 적당히 해야지.
왼쪽. 레이나 필.
어 뭐야. 안돼. 우리 제트가 못해요. 4kill 더 해. 4kill 빨리. 아 진짜 슬럼프가 오긴 왔나봐 또. 아니면 내가 바뀐 세팅에 적응을 못한다든지. 아니 내가 미드를 보지 말까? 내가 어디를 보는 게 좋을까? 아 안돼. 쟤는 연막으로 도움이라도 주지. 나는 뭐하고 있는 거야 젠장. 말린다. 어떻게 풀어야 되지 이거? 아 그냥 슬럼프는 슬럼프대로 와버렸네. 어떡하니. 씨. 아니 아. 와 잘 쏜다 제트. 15kill? 9kill 차이? 씨. <laughs> 3kill.
정확하게 쏠 수 있지.
다음부턴 그냥
파이팅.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챔버 P.
A A. 메인에 사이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트 사이트.
아. 어휴 씨.
스파이크 설치.
아니 거길 안 봐주면 어떡해. 이봐. 깜짝 놀랐네.
매치 포인트.
있는 줄 알아 없는 줄 알았는데.
적은
근데 이거 치면 내 탓이기는 해. 9kill 차이? 아 근데 이번 판에 보여줘야 되는데.
잘해보자고.
아 진짜 열받게 한다. 아니 뭔데 계속 헤드를 맞추고 뭔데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야? 아 요즘에 내가 슬럼프가 맞았어. 어제 느낌 보니까 딱 그런 것 같긴 하더라. 아 근데 뭐가 이렇게 다 아다리가 안 맞지?
나도
안돼. 아 근데 너무 잘 쏜다 애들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내가 조금만 더 잘하면 되는데.
추가 시간이 적용됩니다.
상대방 오퍼로 변수 보려고 하는 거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될 것 같긴 한데 안 되겠다.
눈을 가려주지. 이쪽이야. 수비 시작.
아 뭐야 얘.
명
88.
어우 와 진짜 왜 이렇게 불안해. <laughs> 예.
공수 교대.
아
추가 시간이 적용됩니다.
난 이 판 못 이길 것 같단 말이야.
들어가는 거야.
나 우울해. 게임이 너무 어려워. 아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게 조금 잘 풀렸으면은 이제 내가 뭐 어디 가고 했을 텐데.
제토 제토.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망대 하나.
유다이었다네.
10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포인트.
중요할 때 한 건 하는 사람. <laughs> 최소 무승부는 확보했다. <laughs> 아 두근거리네 이거. 심장.
입니다.
왼쪽 왼쪽 왼쪽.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30초 남았습니다.
아 다행이다.
GG.
수비팀 승리.
수고 수고.
와 진짜 심장 떨린다. 아니 진짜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말린 거지? 아니 사람이 말린 거라기보다 지금 진짜 아 진짜 진짜 안 되네 이거 사람. 아 아니 벽이 느껴지는데? 아니 왜 이래? 아 진짜 방송이고 뭐고 진짜 어지러웠다. 미안해 가지고. <sighs> 아 어지럽네. 아휴. 아 근데 오늘 게임이 애들이 잘하는 건가? 아우 아 진짜 어지럽네. 아. 어. 이거 더 하는 게 맞나?